작두콩을 준비합니다. 중불이 너무 센 것 같아서 약간 불을 약한 불로 바꿨습니다. 군데군데 이렇게 좀 까맣게 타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도 이게 타면 안 되는 거예요, 그죠? 타면 안 좋은 거잖아요. 좀 불을 약하게 하고 다시 좀 볶고 있습니다. 판매하신 분한테 전화를 했었는데 타지 않을 정도로만 한번 볶아주라고 했거든요. 기름 없이. 지금 약간 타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렇게 살짝만 볶으라는 얘기 같습니다. 그죠? 더 하다가는 많이 탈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 이 정도로 한번 해보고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1000ml, 1리터의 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더 인터넷에 한 대여섯 개를 넣고 일단 넣어보겠습니다. 우려내듯이 하라고 했거든요. 천천히, 천천히, 빨리 끓이는 게 아니라 천천히. 자, 이 정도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처음이니까 둘, 셋, 넷, 다섯 개 정도 우려내듯이 한번 해볼게요. 불을 좀 줄였습니다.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. 한 10분 정도 끓이니까 이런 살짝 갈색 빛이 나면서 계속 끓고 있습니다. 어허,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뭐 더 끓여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끓인 걸 좀 불을 끄고요. 이제 처음 한번 먹어보려고 컵에 넣고 좀 식히고 있습니다. 요거를 작두콩을 빼놓고 식혀야 되는지 그냥 식혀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우러나는 게 더 좋은 거니까 한번 두고 식혀보겠습니다. 작두콩차를 좀 식혀서 먹으려고 선풍기를 써서 지금 아들과 함께 앉아서 지금 식히고 있습니다. 정말 기적의 차라고 불리우는 작두콩차 한번 끓인 것들 아들과 함께 먹어보면서 그 효능을 직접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상훈 씨, 요즘 비염 때문에 많이 힘드시다고 들었는데 힘들죠?
응.
이 차를 먹으면 좀 효능이 있다고 하는데 기대가 되나요?
응.
좋습니다. 도전하겠습니다. 김상훈 도전! 자, 도전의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자, 호 불면서 호 불면서. 그렇지. 무슨 향 같아? 무슨 향?
평화의 향기. 알겠습니다. 저도 좀 먹어보니까 뭐 별 그 어떤 콩 맛은 콩 맛이 살짝 나는 것 같긴 한데 어떤 이 차가 어떤 <coughs> 효능 <coughs> 기침이 나오네. 어떤 효능인지는 저희가 한 한 달 정도 먹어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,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셔서 응원 바랍니다. 가족이 만들어 먹는다의 김인철 이었습니다.
김상원
끝.